나는 싱글. 안녕하세요. <laughs> 셀리 왜 웃죠?
아, 오늘 게스트가
<laughs> 오늘 게스트 뭐 아니
20바트 가져도 되죠?
왜?
130인데 저 100 드리자며요. 원래 130이잖아요. 선생님 50 있죠?
그 동전 다 어디 갔어?
네?
그래, 그게 맞다. 그렇게 해.
그쵸?
정말 이렇게 촬영 중에 나는 싱글. 안녕하세요. 이지연입니다. 네, 오늘은요, 싱글 꿈나무, 싱글 골퍼가 되고 싶은 우리 셀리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셀리가 이 싱글이 되고 싶은데 싱글을 잡고 있는 걸림돌이 뭐냐? 바로 이 코스에서 뒷땅을 많이 칩니다. <laughs> 정말 뒷땅을 정말 많이 쳐서 오른손이 아플 정도로 뒷땅을 칩니다. 그쵸, 셀리? 네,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뒷땅을 줄일 수 있을까? 셀리한테 많이 가르쳐주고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땅을 치는 이유는 굉장히 많은데요. 많은 골퍼 플러스 셀리, 뒷땅을 치는 이유는 내려올 때 이 오른손으로 막 이렇게 오른손으로 <laughs> 본인 모습 보고 이렇게 웃습니다. 네.
아, 저 해야 돼요?
네. 아니야. 보여줄래? 아, 하게?
아, 선생님, 제가 뒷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하라고 안 했는데. 뒷땅을 하지 말고 그냥 잘 쳐보세요.
선생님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백스윙이 인사이드로 <laughs> 들어가니까. 백스윙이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in으로 요거를 가방을 칠 정도로 인사이드로 가면 뒷땅이 납니다.
아, 진짜 뒷땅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땅을 치지 말고 잘 쳐보세요. 야, 잘 쳤다.
잘 맞았어요.
네, 이렇게 제가 그 뒷땅을 많이 치던 셀리가 극복한 원인. <laughs> 바로 이 연습 때문입니다. 어떤 연습을 하냐면요, 오른손을 너무 많이 써서 일찍 풀리면서 뒤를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은 이 왼팔이 약하고 오른팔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골프는 양손을 다 써야 되는데 오른손이 너무 세다 보니 이걸 일찍 이렇게 풀어버리는 거죠. 오른손을 많이 쓰게 되면 이 오른팔은 오른쪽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채가 오른쪽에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왼팔의 기능을 살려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른손을 뒷짐을 이렇게 쥐고 왼팔로 이렇게 스윙하는 거를 셀리한테 많이 시켰어요. 그러면 처음엔 에?
오늘도 시켰어요. 네, 힘들었어요.
오늘도 시켰죠. 그래서 이렇게 뒷땅을 안 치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왼팔로 스윙하는 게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셀리 힘들었죠. 처음에. 맨 처음에 할 때는 채를 다루지를 못했어요. 막 채를 다루는 건지 막 몸이 딸려가는 건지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여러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속도도 붙고 왼팔의 기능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 양팔의 밸런스가 맞게 됩니다. 네, 이렇게 공을 치기 전에 왼팔로 저는 셀리한테 10번을 하라고 하거든요. 둘, 셋. 근데 여러분들은 뭐 한 5번 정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채가 왼쪽에서 떨어지는 걸 이렇게 좀 느껴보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에 떨어뜨리려고 하면 왼다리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쓰게 됩니다. 왼발을 딛게 되죠. 자, 그러고 왼쪽에서 채가 떨어지는 그 느낌을 기억하고 이렇게 샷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왼팔과 왼쪽 골반의 기능을 살리면서 연습 스윙을 하고 5번에서 10번 정도 하고 샷을 하게 되면 좀 왼팔이 굉장히 좀 아픕니다. 셀리 아팠었나요? 처음에? 네, 그러면서 왼팔의 힘도 세지고 더 좋은 샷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 나는
잘 나왔어요?
아, 싱글 너무 급발진이었어요.
<laughs>